내 배포 없고인데 빨리빨리 빨 예. 어 야, 쌀벌레 있다. 쌀벌레, 빨리해. 쌀벌레. 쌀볼래, 쌀벌레는 그냥 놔둬. 그요아 그래야 고기들이지. 안돼, 안돼요. 아, 안안 돼요. 돼요. 고기가 되지? 쌀벌레, 쌀벌레. 빨리 놓 쌀벌 땡

야야야 야, 야, 근데 아, 우리 찌개 들 빨리 거냐? 우구 우리 친박랑개리 보자 우리 친구랑 빨아 보자 우리 친구랑 빨리 보자 우리 친구랑 빨리 보자 우리 친구랑 빨리 보아 우리 친구랑 빨리 보자 아, 리 친구랑 빨리 보자 우 잘라. 구랑빨게 보자 우리 친자 나도번더 하자, 너기름 기름에다가. 아야 너무 내 내가 아아아이 야, 이거 선생님 아아 이제 아, 수고했어 수고했어 양호 다닥다닥 잘라야 되겠죠? 뭐가? 그건 니네 마음들이야 다닥다닥 잘라, 잘라든지 어떻게 하든지 아 근데 <목소리> 젓가락잘 아, 만들었어요 잘 어, 만들었죠? 잘 만들었다 고기도 가져왔어? 근데 젓가락이 젓가락 안내려 거기있어 봐봐 어, 자짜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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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우 진짜. 진겨 진짜. 어, 어, 어짜잘짜 진짜. 아, 진짜. 진 삼겹살 진짜. 왔어 야, 내 진짜. 진살 진짜. 자짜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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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어디 갔다 와? 낙낙내야 나... 근데... 이거, 이거 빼 두부 어, 뭐. 특별 히 특별 서비스인데 먹을송재량이가 제일 열심이에요 장가 안 들어도 살수 있을 거 같아 어째? 죠 예? 내가 다다 송재령이 장가 안 들어도 살수 있을 거 같아 야, 야 너무 감겨 한잔더 마실게요 아니, 고경철이 배짱이는 어디 갔다 온게 지금 아왜 돼지고기 그 사이에 놀고 왔어? 돼지고기 몇분 만에 해지 몇에 해지 자 해지 마자지 말자, 해지 해지 말자, 해지 말자, 해지 말자, 해지 말자, 해지 말자, 해지 말자, 아, 지 말자, 아지 말자, 아저 말자, 해지 말자, 해 저거 자 해지 게자 해지 말자, 해지 말자, 아지말가 해지 말자, 해지 반찬 해지 말자, 해지 말자, 해지 말